진짜 나쁜 남자들이 있더라고요. 내가 생각하는 진짜 나쁜 새끼가 어떤 친구들이냐면 이거는 진짜 악마야, 악마. 그러니까 여자 인생을 통으로 망하게 하는 놈들이라니까. 여성들의 한정된 가임기를 낭비하게 하는 새끼들. 이거는 뭐 하데스가 거의 고개를 절레절레 할 것 같은데 어떤 남자들이었냐면 두 번째로 넘어갑시다. 이제 여자분들이 압도적으로 이런 분들이 많다. 이게 남자들을 지배할 때 쓰는 방식이야. 내가 잘못하면 욕먹고 여자가 잘못해도 내가 욕먹는 이런 좀 지옥 같은 결혼 생활을 하고 싶으시면 저런 여자랑 결혼하시면 됩니다. 아, 일단 여러분들 오늘도 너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냐? 뒤질래? 그 차단해 쟤. 아, 타고님 왔어요? 아, 일본 여행 잘 갔다 오셨죠? 아, 여러분 제가 최근에 좀 안 좋은 일을 당했는데 이거를 유튜브에서 말할까 말까 하다가 원래는 무조건 하려고 했어요. 말을 해야지 문제가 이제 해결이 되는 거라 가지고. 근데 지금은 이제 팬분들이 다 도와주셔가지고 사실상 어, 문제는 해결이 됐거든요. 그래서 안 할까 했는데, 하지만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뉴스레터 독자분들도 많고, 그래서 저는 많은 사람들이 더 좋은 책, 양서를 골랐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좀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말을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당한 사건에서 배울 점이 꽤 있거든요. 신기한 게 제가 이 비슷한 내용을 일 년 전에 뉴스레터로 썼었는데 그 내가 당한 일이 딱 되게 비슷한 맥락인 거야. 그 주제가 약간 뭐였냐면 어, 겉으로는 이제 착해 보이는데 위험한 사, 사람 특징이 뭐 이, 이런 거였습니다. 어, 이게 뭐 두 가지 정도였어요. 뭐 첫 번째 케이스는 남녀 모두 해당이 되고, 아, 첫 번째는 오히려 제가 저번에 이야기할 때는 좀 여자가 그렇다고 말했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첫 번째는 남자들이 오히려 더 많은 것 같기도 해. 나도 예전에 그런 적이 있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확실히 이제 여성분들 쪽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주제는 뭐 남자나 여자나 겉으로는 선해 보이지만 진짜 악함을 품고 있는 사람. 그리고 두 번째 주제는 무조건 피해야 되는 여성상이랄까? 어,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착해 보이지만 진짜 위험한 여자 특징. 저번에는 남자 쪽 했었잖아요. 착해 보이지만 진짜 위험한 남자 특징. 어, 이번에는 반대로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당연히 그 썸네일하고 제목을 남자를 타겟으로 했어도 그런 여자도 당연히 있고, 여자를 타겟으로 설명을 해도 남자한테도 해당이 됩니다. 뭐 남성, 여성이 아니라 남성적인 성질, 여성적인 성질을 이야기하는 거고, 또 유튜브는 타겟을 명확히 해야 이제 사람들이 많이 보거든요. 여튼 오늘 다룰 내용은 총 두 가지인데, 이제 첫 번째는 이제 겉으로는 선해 보이지만 사실은 정말 많은 피해를 줄 수 있는 사람. 이거는 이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저한테 최근에 있었던 안 좋은 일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본 정보는 사운드 사운드의 사업적 문제 해결과 또 도서 상품 소비자들의 합리적 선택을 돕기 위한 공익적 목적에서 제공됨을 명확히 밝힙니다. 그리고 이게 되게 재밌을 거예요. 물론 이 내용을 다 설명할 수는 없어서 엄청 요약을 할 거고, 어, 진짜 자세한 타임라인은 제가 이거 저희 사운드 사운드 커뮤니티에도 올렸거든요. 꽤 오래전에.
링크를 고정 댓글에 해놓을 테니까 업로드가 되면 그때 관심 있으시면 자세히 읽어보시면 됩니다. 최대한 요약을 하자면 그 제가 알에이치케이, 어, 통칭 알에이치코리아라는 출판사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칠일자로 출판 계약을 했었어요. 알에이치코리아에서 저를 섭외한 담당자랑 미팅을 했는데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일을 굉장히 잘하시는 분 같아서 어, 신뢰감도 들고 해서 했는데, 제가 사실 그 출판사에서 연락이 엄청 많이 오는 편인데 워낙 좀 성격이 까다로워서 잘 안 만나요. 그 만나도 쉽게 협의하는 편도 아니고 또 책 출간하는 게 그렇게 급하지도 않았어요. 왜냐면 저는 뉴스레터에서 제가 쓰고 싶은 글을 다 쓰다 보니까. 근데 알에이치코리아 담당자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소통을 하고 하다가 계약을 했죠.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칠일자에. 이천이십오 년, 그러니까 올해 상반기에 어, 이때 출간하는 걸 목표로 해야 된다고 해서 이제 원고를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말까지 써달라고 요청을 해왔어요. 그래서 열심히 썼습니다. 이거 뉴스레터 읽으시는 분들 알아요. 제가 어, 이천이십사 년 시월부터 원고를 쓸 때마다 레터에 동봉을 했거든. 그래서 정말 열심히 썼고 팬분들 최소 수천 명이 출간 날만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저도 저희 회사 이천이십오 년 여러 사업 기획들을 이 출간 일정에 맞게 조정을 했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오 년엔 최우선 순위다 이런 식으로 계획을 했고, 또 저희 마케팅 팀부터 해서 다 청사진을 그려놨어요. 근데 십일월 초 즈음에 한 원고 삼십 퍼센트 썼을 때 저를 섭외했던 담당자가 퇴사를 해서 담당자가 바뀌었다라는 메일을 받습니다. 어, 근데 이거는 이럴 수 있어요. 출판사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 물론 담당자만 바뀐 거니까 원고를 이어서 열심히 쓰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자로 원고를 완성을 했죠. 근데 바뀐 담당자 쪽에서 아무 연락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은 안 그러거든. 이것도 사실 되게 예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제가 먼저 연락을 했습니다. 아, 원고를 다 썼다. 그러니까 아, 그쪽에서 죄송하다고 하면서 원고를 보내달라고 해서 어, 보내주고 출판사에서 검토를 하고 미팅을 했습니다. 새로운 담당자랑. 근데 이 친구들이 갑자기 제 책을 이천이십오 년 내로 출간을 못할 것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약속과는 다르게. 그 이유가 이천이십사 년에 이제 이천이십오 년 사업 기획을 짜는데 이천이십오 년은 이미 다른 작가들 일정으로 채워져서 내 책이 어렵대. 근데 여기서 일단 말이 안 되죠. 왜냐면 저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계약을 했는데 이천이십오 년 사업 계획에 내가 없다는 건 그냥 누락시킨 거거든. 그래서 아, 그건 아닌 것 같다. 최초 담당자가 퇴사를 하긴 했지만 내가 약속했던 게 있는 게 무슨 소리냐. 히스토리도 다, 다 갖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내부 협의를 해보고 연락을 준다. 그래서 어, 기다렸고 이메일이 왔는데 결국 이제 내 책을 우리 회사에서는 아예 못 낼 것 같다. 어, 지금이라도 다른 출판사 찾아봐라. 이렇게 메일이 왔어요. 여기서 저는 정말 화가 많이 났습니다. 왜 화가 났냐면 첫 번째로 일단 약속을 안 지켰으니까. 그리고 정말 책임감도 예의도 없다고 생각한 포인트가 많아요. 일단 어, 그쪽 팀장이 자기네들 이제 출판사 쪽 과실이 맞다고 인정을 했거든요. 근데 하는 소리가 계속 이 말을 덧붙여. 아, 죄송은 한데 내가 약속한 건 아니다. 그때 그 담당자가 약속한 거다. 이게 뭔 소리죠? 예, 회사랑 계약을 한 거잖아요. <laughs> 예, 공식적인 문서로. 결국 이제 그래서 하는 말이 이제 계약 해지를 권유하면서 지금이라도 이제 당신의 원고를 더 사랑해 줄 만한 다른 출판사를 찾으시고 계약금 오십만 원은 가지래.
오십만 원 가지세요. <laughs> 근데 그냥 다른 출판사 찾으라고 하면 끝입니까? 제가 바란 건 별게 아니었습니다. 이게 여러분 사업적으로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일을 하다 보면. 그래서 그냥 아 정말 죄송하다. 전적으로 우리 책임이다. 어, 여차저차해서 해지를 할 수밖에 없지만 다른 출판사 담당자를 몇 분 연결시켜 드리겠다. 혹은 책 디자인이라도 좀 도와드리겠다. 이런 최소한의 책임감과 성의를 바랬어요. 왜냐? 전 이것 때문에 시간을 많이 벌었거든요. 그러니까 내 시간을 세이브해주는 해결책을 줬어야 됐는데 계약금 오십만 원? 제 현재 시급이 오십만 원이 넘어요. 그러니까 나는 이 일로 수백 시간의 손해를 보는 건데 제가 원하는 건 그런 오십만 원 같은 돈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진심 어린 사과와 성의였지. 내가 시간을 이제 버렸다는 것에 대한. 여튼 저는 이미 메일 몇 통을 주고받고 아, 이 친구들은 진짜 일을 항상 이런 식으로 해온 친구들이구나 싶어서 마음으로는 바로 무조건 해지를 해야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지 절차를 밟자라고 하니까 마지막까지 실망스럽더라고요. 합의서가 운영상의 이유로 서로 합의한다. 어, 이런 식의 합의서를 써서 보내길래 아니 당신들 과실로 합의를 하는 건데 정확히 써달라. 그러니까 출판사의 귀책, 과실이지만 갑인 제가 사정을 이해해서 합의한다. 이 문장을 넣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했더니 계속 빠져나가는 식의 합의서를 보내는 거예요. 귀책, 과실이라는 단어 절대 안 쓰고 책임 면피하는 표현들 있잖아. 그래서 제가 계속 reject를 했어요. 어, 저 이러면 안 해요. 그러니까 하는 말이 귀책, 과실에 대한 단어는 좀 그렇다. 서로 입장이 다른 것 같다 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뭐라고 했냐면 내가 당신들한테 요구한 것 중 받아들여진 게 하나도 없는 건 아니야. 그래서 이 부분까지도 합의가 안 되면 이제는 우리 쪽 법적 대리인이 소통을 할 거다. 그러니까 그제서야 이제 귀책, 과실이라는 단어를 넣어서 합의서를 보내더라고요. 어, 이것도 진짜 요약한 거예요. 그래서 글로 읽어보시면 더 자세한데 그 모든 기록이나 메일도 다 캡처해놨고 그 글을 저희 커뮤니티에 굳이 왜 올렸냐면 새로운 출판사를 구해야 되니까 해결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똥은 출판사가 쌌는데 팬분들이 다 해결해줬어. 그래서 화가 더 났습니다. 그러니까 팬분들이 인맥이 엄청 나시더라고요. 그 팬분들이 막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연락이 막 바로 막 와. <laughs> 아니 잘못은 나한테 애정이란 거에 하나도 없는 출판사가 했는데 책임은 왜 내가 가장 사랑하는 팬분들이 지는 거죠? 어, 세상이 참 재밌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연락 온 담당자들이랑 미팅 좀 해보고, 근데 저도 한번 대어보니까 신뢰감이 안 들면 제가 그냥 출판사를 차려서 하려고 합니다. 담당할 친구들도 이미 있고, 첫 책은 어, 사랑과 이제 관계에 대한 내용이고 어, 원고 작업은 다 끝나가지고 올 상반기 내에 어떻게든 출간이 될 겁니다. 그래 기다려 주시고요. 어, 그리고 이야기를 해보니까 그 알에이치 코리아가 이게 최초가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연락 온 다른 출판사 대표님이 알에이치 코리아에서 그렇게 넘어온 분이 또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이제 최초가 아니야. 제가 사실 그 사업을 하면서 가장 화났던 순간 중 하나가 이번인데 너무 화가 났던 순간 중 하나예요. 솔직히 저는 괜찮아요. 이게 사업하다 보면 열받는 일이 워낙 많아서 그리고 저는 성향 자체가 무조건 이제 해결하는 게 우선이라 격양되는 경우가 잘 없는데, 당시에 왜 정말 화가 많이 났냐면, 그 알에이치 코리아는 저랑만 계약을 파기했다고 생각을 하겠지만 오산이에요. 나는 내 팬분들이 단순히 팔로워나 고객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제가 일 년 반 전에 아 이제 책 출간한다니까 준비한다니까 책을 살지 말지가 아니라 몇 권 살까요? 이렇게 묻는 게 팬분들이고, 또 출간 기념으로 북토크 한다고 하니까 해외 사시는데도 바로 비행기 타고 오신다는 분들이 팬분들입니다. 어, 이런 사람들이 수백, 수천, 수만 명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 한 출판사의 어처구니 없는 계약 불이행으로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약속을 지키지 못하게 된 게 너무 화가 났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약속을 못 지킨다는 그 사실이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진짜 화가 많이 났었고 좀 크게 문제를 삼으려다가 팬분들이 그렇게까지 휘말리는 걸 원하지 않을 것 같아서 안 한 거예요. 그리고 다른 출판사 관계자분들이 뭐라고 하냐면 이쪽 세계가 너무 좁아서 너무 공격적으로 나오고 이러면 뒤에서 안 좋게 소문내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잘못했는데도 뭐 벌써 그러고 계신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여튼 책이 첫 출간되면 다양한 이벤트도 하고 대규모 북토크도 하고 할 생각이 엄청 들떠 있었는데 그 약속을 제때 못 지킨다는 생각을 하니까 어, 오랜만에 견디기 힘든 스트레스가 느껴졌었어요, 솔직히. 어, 이 말만 하고 본론으로 넘어갈게요. 왜냐면은 저는 적어도 제 시청자분들은 좋은 책을 샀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많은 출판사한테 컨택이 왔지만 정말 신중하게 골랐던 거고요. 물론 실패했지만 교보문고 광화문점에는요, 사람이 책을 만들고 책이 사람을 만든다. 어, 이런 글귀가 새긴 비석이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근데 아주 기본적인 약속도 못 지키는 사람들이 편집한 책이 과연 교육적 가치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의문이 듭니다. 책이란 게 진리와 지혜에 대한 진실을 담고 있는 콘텐츠잖아요. 그리고 출판사는 책의 브랜드고요. 근데 책임감도 부족하고 기본적인 약속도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이 편집한 책, 거기에 과연 진실이 담겨 있을까? 괜찮은 진리와 지혜가 담겨 있을까? 이런 질문을 다 같이 해보면 출판 시장의 성숙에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배경 이야기는 이 정도로 하고 진짜 하고 싶은 주제로 좀 돌아가서, 제가 이 친구들이랑 메일을 주고받고 상황을 보니까 이 알에이치 코리아라는 이 친구들이 퇴사한 담당자 외에는 애초에 제 책을 출간할 마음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천이십사 년 말에 이천이십오 년 사업 계획을 잡을 때 저를 아예 넣지 않은 거지. 근데 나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여기랑 컨택을 했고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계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할 생각이 없었던 거야. 그리고 이런 현상을 백 분 이해를 합니다. 퇴사한 담당자가 나를 엄청 마음에 들어해서 한 거지만 제가 워낙 호불호를 많이 타는 스타일이라 다른 사람들은 싫어할 수 있어요. 근데 그랬으면 담당자가 퇴사하자마자 나한테 연락을 해서 사정을 말하고 그때 합의를 해야지. 왜 원고 다 쓰고 사업 계획 다 잡으니까 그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서야. 원래 할 생각 자체가 없었으면서. 진짜 할 생각이 있었으면 담당자 바뀌자마자 바로 연락했겠죠. 내가 계약을 언제 했는데.
그러니까 뭐예요? 굉장히 이기적이고 미성숙한 마음에서 이별을 제때 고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 친구들이. 근데 여러분, 이게 사람 대 사람의 관계에서 연인 관계도 똑같아. 사실 되게 악한 사람인데 얼핏 보면 착한 의도로 행동을 하는 것 같아서 뭐라고 하기 힘든 사람들이 있어요. 어, 이런 케이스가 그중 하나예요. 이 친구들하고 메일을 해보니까 계속 어떤 식으로 말하냐면 결국 본인들을 위한 이기적인 운영을 한 거면서, 그러니까 나는 안중에도 없었으면서 자꾸 나를 위하는 척해. 그냥 깔끔하게 작년에 우리랑은 핏이 안 맞는 것 같다, 그만두자 했으면 뭐라고 안 했어요. 근데 이제 와서 아, 다니엘님한테도 그게 낫지 않냐, 그래서 내가 먼저 해지하자라는 말이 나오게 유도를 하더라고요. 결국 그걸 원하는 거야. 내가 먼저 어쩔 수 없이 헤어지자라고 말하는 거. 근데 이 상황을 이제 연인 사이로 비유하자면 봐봐요. 어떤 커플이 있어요. 남자가 있고 이제 여자가 있어. 둘이 사귀고 있는데 어, 여자는 이 남자랑 헤어져야겠다고 이제 마음을 결심을 했어. 근데 먼저 헤어지자는 말을 안 하고 남자 쪽에서 하게 만드는 거지. 질질 끌다가. 어, 자기가 악역을 자처해서 헤어지자는 말을 먼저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악역을 용기 있게 자처하지 못하는 그런 행위, 뭐 이러저러해서 그만하자, 이 말을 못하고 질질 끄는 거, 이게 진짜 폭력적인 거예요. 왜냐면 그 이별을 예로 들자면 여러분, 이별을 말하기에 괜찮은 타이밍 같은 건 없어요. 누구나 힘들고 언제나 어려운 일입니다. 언제 어디서 이별을 말하더라도 상대는 상처를 받고 우리 모두는 상처를 받습니다. 뭐 싫은 소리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일체의 부정적인 이야기 다 마찬가지야. 그래서 이별을 고하는 것보다 더 잔인한 건 이미 끝난 관계에서 먼저 싫은 소리를 못해서 그 관계를 질질 끌면서 유지하는 게 서로에게 가장 잔인한 일이라는 거죠. 가장 피해를 주는 일이고, 나는 이 친구랑 만날 수 없는데 그 말을 못해서 질질 끌게 되면 그것 때문에 상대방은 인생을 낭비하게 되거든. 어, 그러니까 아, 나는 이 관계를 못하겠어, 이런 생각이 든 상황에서 신뢰라도 잃지 않는 유일한 방법은 먼저 생각이 든 쪽에서 최대한 빨리 말하는 거야. 어, 우리 이제 그만하자. 그게 서로한테 훨씬 이득이 되는 일이에요. 상처는 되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상처가 최소화되는 일이지. 이 출판사도 마지막에 딱 그랬거든. 대처를 보니까. 그래서 더 화가 났던 것 같아. 어, 악을 재빨리 자처하지 못하고 뒤늦게 대응을 하다가 상대방이 이제 그만하자는 말이 나오게 하는 그런 모습. 또 안 되는 이유를 물어보면 왜 같이 일을 못하냐, 이 이유를 물어보면 구체적이지도 않고 다 모호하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결론은 그냥 너 싫다, 너랑 못한다였어요. 그럼 진작에 그렇게 말하면 되잖아. 덕분에 나는 내 시간만 엄청 낭비를 한 거죠. 이런 게 상대방한테 진짜 피해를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 제가 평소에 항상 생각을 하던 게 그러니까 선하다, 착하다라는 건 모두를 품어주는 사람, 그러니까 어떤 누구에게도 상처를 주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누군가한테 기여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기여하는 사람. 근데 누군가한테 기여를 하려면 악한 구석이 있어야 되고요. 반대편에 있는 어떤 사람한테는 상처를 줘야 될 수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위에 든 예시처럼 이별을 해야 될 때 최대한 빨리 단호하게 말하는 사람이 진짜 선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회사가 위기일 때 단칼에 구조조정할 수 있는 리더가 좋은 리더라고 생각해요. 물론 해고당한 사람한테는 그가 악이겠지만 그 사람의 빠른 결단 덕분에 더 많은 사람들이 기여를 받거든요. 그래서 누군가한테 지금 당장 상처를 줄까봐 혹은 지금 말하는 게 너무 어려워서 제대로 된 말도 행동도 못하고 시간만 보내는 사람들은 선하거나 마음이 약해서가 아니라 그냥 자기가 나쁜 사람이 되기 싫어서라고 봐요, 대부분. 어, 결국 이런 사람들이 모두를 위험에 처하게 하고 어떤 사람도 이득을 못 보게 합니다. 그러니까 관계를 완전히 파괴하는 거지. 그러니까 진정으로 선해지려면 악을 품고 누군가한테 상처를 주는 걸 각오를 해야 되고요. 단호하게 미움받을 용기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좋은 사람이란 상처를 주더라도 떳떳하게 사실을 말하고 미움을 받는 그런 용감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무슨 소리냐면 동환 씨가 여쭤보셨는데 단호한 악을 무기로 갖고 있지 않는 사람은 절대 선해질 수가 없어요. 우리가 통용적으로 아는 선함은 생각보다 힘이 없고 선은 언제나 악의 보호를 받는 거거든. 예를 들어서 상징적으로 지상하고 하늘에 있는 그리스 로마 신들이 신선 노름이나 할 수 있는 이유? 지하에서 하데스가 죽은 자들 관리해주니까. 아, 이 갑자기 예시가 하나 떠오르는데 제가 사실 연애 과정상에서 오는 고민에 대해 조언을 드릴 때는 이제 여자분들이 많아서 남자들은 어떻게 꼬실까 이런 질문이 많고 과정은 여자들이 많이 물어보거든. 그래서 좀 방송에서 상담하다 보면 여성분들을 뭐라고 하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은데 그 최근에 저희 그 뉴스레터 브이아이피들은 저랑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으니까 간단한 고민 같은 거는 펜팔처럼 이야기를 주고받아요. 이제 여자분들하고 이제 그 메시지 보내면서 고민을 들으면 이런 경우가 진짜 많아. 진짜 나쁜 남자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진짜 나쁜 새끼가 어떤 친구들이냐면 이거는 진짜 악마야, 악마. 그러니까 여자 인생을 통으로 망하게 하는 놈들이라니까. 그 여성들의 한정된 가임기를 낭비하게 하는 새끼들. 이거는 뭐 하데스가 거의 고개를 절레절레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떤 남자들이었냐면 결혼할 생각도 없는데 게다가 이제 여자가 삼십 대야. 근데 지금 당장 헤어지긴 뭐하니까 희망 고문만 하면서 붙잡고 있는 거야. 막 그럴듯한 이야기 하면서. 근데 여성들이 삼십 대에 그런 식으로 몇 년 낭비하잖아요. 그럼 진짜 완전 꼬이는 거예요. 이게 남자랑 다르다고. 이것도 뭐야? 그러니까 단호함과 악을 자처하지 못하고 질질 끌다가 어떤 사람 인생 망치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을 진짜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뭔가 결심이 섰고 서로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주는 것 같으면 단호하게 먼저 이별을 고하고 끊어낼 줄 아는 사람이 겉으로는 냉정해 보이고 나빠 보여도 진짜 좋은 사람이에요. 진짜 상대를 위해주는 사람이고. 솔직히 진짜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다가 야, 나, 나 이제 너 재미없어 이렇게 헤어지자고 하는 남자애들이 훨씬 낫다니까. 근데 결혼할 것 같이 말하면서 결국 안 할 거면서 붙잡고 있는 남자들이 제일 나쁜 겁니다. 어. 여성들의 삼십 대 초반은 진짜 중요하거든. 그래서 책임감 가지면서 만나야 돼. 어, 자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갑시다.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여자분들이 이제 압도적으로 이런 분들이 많다. 이것도 결국 이제 첫 번째랑 비슷하게 악을 선으로 포장해서 상대방한테 피해를 주는 사람이에요. 사실은 자기가 나쁜 행동을 하고 있는데 상대를 나쁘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자기 보호를 하는 거지. 예를 들어서 에릭 프롬이 여성적인 권위에 대해서 말을 해요. 남성적인 권위는 직설적인 권위야. 예, 공개적인 권위.
이게 뭐냐면 아빠가 아들한테 아들 너 이거 하지 마라. 그건 잘못된 일이니까. 그거 한 번만 더 하면 아빠한테 혼난다. 이런 게 남성적인 권위인데 반대로 여성적인 권위는 이제 익명의 권위야. 왜 익명의 권위야? 권위의 주체가 누군지 희미하게 만드니까. 누가 이제 뭐라고 하는 건지 모르게 만드니까 이런 거지. 엄마는 아들 믿어. 아들 의사 될 거지? 이런 게 진짜 인간을 망치는 폭력적인 권위라는 설명을 합니다. 어, 사실상 엄마가 원하는 건 뭐예요? 아들이 내가 원하는 대로 의사가 되는 거죠. 강요잖아. 악이지. 상대의 자아 주체성과 영혼을 망치는 거잖아요. 내가 원하는 대로 진로를 강요하는 거니까. 근데 어때? 자기의 언행을 선의로 포장을 해서 아들이 내 의견을 안 따르면 엄마의 믿음을 저버린 나쁜 아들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남자들이 이런 거에 엄청 약해요. 그리고 여자분들이 이걸 본능적으로 많이 합니다. 너무 반성하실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남자의 행동에 도덕적 수치심을 부여하는 거죠. 어, 도덕적 수치심 부여. 이게 남자들을 지배할 때 쓰는 방식이야. 아들은 꼼짝없이 의사를 해야 되는 거야. 이러면. 이게 그 아빠처럼 아들한테 너 무조건 의사 되라. 그게 맞다. 의사 돼야 돈도 많이 벌고 지위도 높다. 이렇게 남성적인 권위, 공개적인 권위를 부릴 때는 대항을 할 수가 있거든요. 어, 싫은데요? 어, 전 딴 거 하고 싶은데요? 그래서 건강한 권위라는 거예요. 근데 익명의 권위는 이 도덕심을 이용하기 때문에 대항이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폭력적인 권위다. 이거 통념과는 다르지. 보통은 이제 대놓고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걸 나쁘다고 보지만 심리적으로는 아니라는 겁니다. 생각보다 대놓고 보여지는 악과 폭력은 위험하지 않아요. 왜? 내가 대항할 수 있으니까. 근데 선의로 포장한 악은 대응하기가 진짜 어려워. 왜? 영혼을 건드리거든. 영혼을 속박하거든. 도덕을 건드리니까. 근데 많이 미성숙한 여성들, 조금 이제 악한 여성들, 혹은 자기가 그러는지 잘 모르는 여성들이 이 남자한테 이 익명의 권위를 많이 써요. 어, 예시는 되게 많아. 뭐 미디어에서도 이런 거 많잖아. 뭐 남자가 뭐 바람 피면 무조건 남자 잘못인데 여자가 바람을 피면 어떻게 프레임을 잡아요? 너가 나 외롭게 했잖아. <laughs> 내 잘못을 상대에게 다른 도덕적 수치심을 줌으로써 감추는 거죠. 또 예를 들어서 자기가 잘못을 해서 남자한테 혼나고 있어. 근데 이때 바로 선즙. 울면서 상대의 다른 도덕적 문제를 삼는 겁니다. 뭐 지금 주제와는 다른 잘못을 다 꺼내서 화제를 돌린다든지, 야 너도 이런 거 잘못했잖아. 이게 다 익명의 권위를 이용하는 거예요. 또 뭐 내가 이렇게 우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돼? 이런 것도 익명의 권위고, 또 잘못해놓고 나도 어쩔 수 없었어. 너무 힘들었어. 다 너를 위한 거였어. 우리를 생각해서 그런 거야. 이게 다 익명의 권위입니다. 물론 이거는 여성들은 사회적 존재라서 본인이 나쁜 사람 되는 걸 진짜 싫어해요. 평판이 중요하니까. 그래서 발달한 어떤 생존 기저이긴 한데 이런 모습이 너무 자주 나오면 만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진짜 힘들어져요. 내가 잘못하면 욕먹고 여자가 잘못해도 내가 욕먹는 이런 좀 지옥 같은 결혼 생활을 하고 싶으시면 저런 여자랑 결혼하시면 됩니다. 어, 오늘 앞에 배경 이야기가 유독 더 많았는데 이거 다 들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어, 여러분들이 더 질 좋은 지식 콘텐츠를 선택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팬분들한테 언제나 감사한 마음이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으면 항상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너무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이 출판사에 대한 이야기는 그 출판사가 말도 안 되는 공격적인 대응을 하거나 뒤에서 음침하게 수동 공격을 한다는 소식이 제 귀에 들리지 않는 이상 더 이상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예, 팬분들도 그걸 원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이상입니다.